카페24에서 자동 설치를 하게 되면은 안전을 위해서 XE면 XE에, 그 다음에 워드프레스는 WP에 저장되죠. 그러니까 인덱스 파일이 예를 들어서 aaa.com/99 xe라든지 WP에서 첫 화면에 나오는 건데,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로그인 한 다음에 나의 서비스 관리로 가서, 나의 서비스 관리로 갔죠. 자, 다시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서비스 관리에 가서 고객센터로 들어가는 겁니다. 고객센터에 가서 여기에 WP면 WP 이렇게 검색을 하는 거죠. 검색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 9번에 보면 워드프레스 설치 후 도메인 뒷부분에 WP 없이 연결하고 싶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도메인 있고 난 다음에 이 부분에 WP 이렇게 연결이 되고 이렇게 표시가 되거든요. 요걸 없애기 위해서는 워드프레스 관리자 모드로 접속한 다음에 좌측 메뉴에서 설정 메뉴로 들어가서 일반 설정 요 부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가가지고 지금 현재 워드프레스 주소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요 부분에 있는데 요 부분에서 요 사이트 주소 요거를 WP를 삭제 후에 요 변경 사항을 이제 저장하는 거거든요. 이때 워드프레스 주소 요 URL은 수정하지 말고 요 WP 요것만 삭제해서 변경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요 FTP로 고객의 계정에 접속한 다음에 워드프레스가 설치가 여기 돼 있을 거예요. 그럼 요 경로 안에 있는 요 PHP 중에서 index PHP를 다운로드 받아요. 그래서 요걸 메모장에 열어보면 아래쪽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Require wp blog header.php라는 코드가 있어요. 이때 요 해당 코드 경로에 여기에서 요 WP를 추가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앞에다가 여기다가 요 앞에다가 요 require 요 가로 열고 요 부분 있죠. 여기다 WP를 요거를 삽입해서 저장을 해가지고 이 수정된 파일을 FTP로 접속하고 난 다음에 여기 www. 여기 슬래시 요 폴더에 요 저장된 index PHP를 요쪽에 업로드 해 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에 있던 걸 www.wp에 있던 걸 ww 여기 요 슬래시 요 폴더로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달라지는 게 여기서 요걸 하는 거죠. 여기 보면은 요 부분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WP 앞에 요 슬래시 WP가 요게 추가되는 거죠, 경로에. 그래가지고 이거를 파일 업로드 시 최초 다운받은 폴더인 여기에 올리는 게 아니라, WP에 올리는 게 아니라 ww. 요 폴더에 업로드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요 ww 요 폴더에 index html이나 요게 만약에 존재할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요 파일이 이미 존재할 때는 요 해당 파일의 용도를 잘 확인해 보고 요 파일을 백업하고 난 다음에 요거를 일단은 전 다운받아서 백업하고 그 다음에 요걸 없애요. 없애고 난 다음에 요 바꾼 요 index php 파일을 요 www 요 폴더에 업로드하면 되는 겁니다.